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거는 어, 긴기아나예요. 난 긴기아나. 이렇게 지금 맨날 개발만 하다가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식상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새로운 거 제가 이맘때쯤 한두 번씩 갔다가 외도를 하죠. 요거는 긴기아나, 요거는 핑크예요. 핑크 이게 다 꽃몽울이고 요거는 흰색. 흰색은 향이 아주 좋아요. 흰색은 향이 좋고 저기 핑크는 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화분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화분 사이즈가 십, 십이 점 오, 넓이도 십이 점 오, 깊이도 십이 점 오예요. 거기다가 요 bark 이렇게 bark 넣고, bark 물에다 먹였어요. 물에다 이렇게 먹여가지고 이거 아마 꽉 쩔어서 잘 주먹으로 쳐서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제가 망치를 주, 준비해 가지고 올게요. 제가 망치 가지고 두드려서 빼봤어요. 아우, 엄청 단단해요. 엄청 단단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뺐더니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뿌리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고, 이거 뭐 털고 할 것도 없어요. 뿌리가 이렇게 좋으니까 이렇게 넣고, 좀 이게 많이 들어갔네요. 이렇게 넣고 여기 여백에다가 이거 bark, 물 먹은 bark 다 채워주면 돼요. 이렇게. 나는 분갈이가 쉬워요. 우리 다육이들이나 그 선인장하고 똑같아요. 물도 얘도 자주 안 먹고 이게 뿌리가 굵기 때문에 아까 군자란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런 품종들만 같이 키우셔도 괜찮은 것들 해서 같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사실은 막 찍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해서 찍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막 지금 물 묻혀서 했더니 바크가 젖어가지고 이렇게 다 됐어요. 톡톡 두드려서 좀 여기 이제 빈 공간에다 좀 더 넣고, 이런 거 할 때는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면 아프니까 수저라든지 이렇게 꼬챙이 같은 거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저는 또 준비 안 해가지고 그냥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고 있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분갈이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요, 충분히 저면에다 물 주면 되고요. 이거 지금 얘네들은 또 똑같이 베란다다 놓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얘도 얼리지 않을 온도면 돼요. 그러면 꽃이 천천히 피기 시작해요. 거실에다 놓으면은 요 작은 꽃송이는 개발처럼 안 피고 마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핑크는 했고요.
여기 물구녕을 막아야 되는데 물구녕 막을 거를 또 제가 준비 안 하고 왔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바크 넣고, 얘가 빨강보다는 뿌리가 좀 덜 돌았네요. 빨강은 하얗게 돌아 있었잖아요. 똑같이 농가에서 이렇게 물건 농사를 져서 나와도 밥이 빨강이 밥이 더 좋네요. 이렇게 뽑아서 이 화분에다가 심어놓고 보니까 빨강은 꽉 차서 손가락이 안 들어갔는데 얘는 그러지 않아요. 좀 여유가 있네요. 똑같이 키워도 그렇게 우리 개발도 빨간 색깔 다르고 흰 색깔 다른 것처럼 요 난도 그렇습니다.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뚝딱뚝딱 <laughs> 이렇게 해서 싹 닦고. 흰색은 향기가 아주 달콤한 향이 나요. 흰색은. 흰색은 달콤한 향이 나고 핑크는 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뚝딱 해봤어요. 그래서 가격은 이만 원씩이에요. 얘네들 하나에 흰색도 이만 원, 핑크도 이만 원. 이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차. 이거 흰색이요. 아주 좋죠? 흰색 다 좋아요. 이렇게 막 뽑아봐도 이렇게. 꽃 아주 한참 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흰색. 이렇게 해서 제가 많이는 안 가지고 왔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냥 여러분들 보시고 힐링하시라고 구매하시면 더 좋고 안 하셔도 이렇게 하라고 많이 안 가지고 오고, 이렇게 특상. 저는 제가 잘 모르는 것들은 뭐든지 최고 비싼 거 가지고 가요. 그래야 상품이 최고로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거 이만 원짜리고요. 제가 요거 하면서 저쪽에 가서 군자란 한번 다시 군자란도 한 가지 더 해드릴게요. 군자란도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요 흰색, 요거 핑크, 얘는 핑크, 긴기아나도 이만 원입니다. 군자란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요거 한번 하나 설명해 드리고요. 저희 농장은 그 이렇게 봐요. 난더를 키우기에 온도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 낮은 온도에서 나오니까 이 흰, 요 어린 싹 있죠. 어린 싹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어린 싹이. 다르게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이게 묵은 싹에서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이거 꽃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나왔는데 요 보라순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가 있는데 아마 요게 그 어린 싹이라서 이게 추위에 아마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군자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만 원. 이렇게 저 끝도 이렇게 잎장이 나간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요거 지금 군자란 요거 비닐포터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비닐포터에 들어있습니다.
사실 저는 군자란은 요, 이 군자란만 잘 알고 있거든요. 이 군자란만 옛날부터 있어가지고 제가 이 군자란은 잘 아는데 이 옆에 군자란은 사실 잘 모르는 거예요. 뭐 품종이 이게 그린톤이래요. 이 꽃 속에가 이렇게 그린으로 꽃이 펴서 이렇게 품종이 비싼 거래요. 근데 저는 잘 모르는데 좌우지간 그 비싸다는 걸 제가 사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꾸 보여드릴 만한 게 많지 않아서 컨텐츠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왔어요. 요거 색깔은 이렇게 같이 놓고 보니까 틀리네요. 어느 분이 오셔서 내가 이래 이래서 샀어요 그랬더니 이거 틀린 거 맞아요 그러면서 설명을 하는데 저는 자꾸 쳐다봐도는데 두 개를 갖다 놓고 보니까 꽃색이 이게 빨갛고 얘는 약간 이게 그린톤이라고 그 사람은 이제 저는 제 눈에는 약간 흐린 주황으로 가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게 자꾸 이제 번식하면 새로운 종자가 나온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그냥 이런 군자란도 있다, 이런 꽃도 있다. 사실은 제가 노, 이게 오래된 거라서 이렇게 여기 잎장이 이렇게 막 잘렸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잎장이 잘린 거. 이렇게 이 정도 크려면 이게 사, 오 년 컸대요. 이게 일 년에 잘 커야 이 잎장이 세 개에서 네 개 올라온대요, 군자란이. 근데 요, 요 양쪽으로 이렇게 나온 게 되게 오래됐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 이제 요렇게 요런 군자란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털 군자란이래요. 털 군자란. 그러니까 흰, 여기가 옆에가 이렇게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뺑 돌려주면 흰색처럼 테두리한 것처럼 보이죠? 그게 테두리한 그 하얀 줄이 아니고요, 털이에요, 털. 그래서 털 군자란이래요. 털, 흰 털 군자란 이름이 흰 털 군자란. 얘는 여기 구근이, 구근이 생기네요. 여기가 이렇게 똥똥하게. 지금 그게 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군자란도 있다. 그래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거금 주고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사다 놨어요. 정말로 거금 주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여러 콘텐츠 맨날 개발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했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군자란이래요. 이 잎장이 이렇게 몇 센치나 될까요? 요 넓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 상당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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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예요, 군자란. 얘도 이게 뿌리가 이렇게 요 밑에가 이렇게 구근처럼 알뿌리가 생기면서 이렇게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잎장이 하나 나오면서 커지고 하나 나오면서 이렇게 속에서 나오면서 알뿌리처럼 커지는 군자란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거 있어서 제가 개발 팔아서 벌은 돈 가지고 이거 투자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다 협조하셨으니까 꽃 보시고 힐링하세요. 제가 사실은 노란 군자란을 구하러 갔다가 노란 군자란을 구하지 못하고 이렇게 한 가지 또 안 가지고 왔는데 걔는 뭐 나 그 목군자란이래요. 그러니까 목군자란이라고 보니까 나무처럼 큰다는 설명 같은데 제가 그거는 거기까지 설명을 할 자신이 없어서 제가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겨울에 개발 팔아서 이렇게 색다른 거 여러분들한테 구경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